정헌 스포츠를 위하여! 위하여!
아따, 정헌 스포츠 본게 아재들이 체력도 겁나 좋구만. 젊은 사람들이 보면 아주 건강해지겠어.
정헌 스포츠 알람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정헌 스포츠 화이팅!
화이팅!
너는, 야, 상원이 너는 멘토 잘 만난 줄 알아. 그래.
인정?
내가 저, 아, 인터벌 뛸 때도 파울들 드시면 더 낫나요?
아니, 저는 잘 못 느끼는데 선배님들이 먹고 뛰는 게 훨 낫다고 해서 한번 먹어보고 뛰 먹어보고 뛰.
오케이.
I like the way you touch the flow when you drop it. Drop it. Drop it. Drop it. I like the way you touch the flow when you drop it. I like the way you touch the flow when you drop it. I like the way you touch the flow when you drop it. I like the way you touch the flow when you drop it. I like the way you touch the flow when you drop it. I like the way you touch the flow when you drop it. I like the way you touch the flow when you drop it. I like the way you touch the flow when you drop it. Drop it. Drop it. I like the way you touch the flow when you drop it.
제가 몸무게가 운동하기 시작, 시작하기 전에는 이십, 구십이 킬로그램까지 나갔는데, 이 뭐 이렇게 달리기를 즐기면서 달리기를 할 때는 팔십사, 팔십오까지 뺐습니다. 뭐 이번 이오구 프로젝트가 있어서 주변에서 한번 도전해 보라고 했는데, 이게 주변에서 찬반이 많이 갈렸는데 네 몸무게로는 절대 안 된다.
상원아, 네 체중에 무슨 Sub three냐? 안 돼. 그냥 질런해, 질런. 나랑 같이 질런하자.
그래서 저도 한번 제가 그러면 어디까지 뺄 수 있고 어디까지 뛸 수 있나 한번 제 자신을 한번 시험 한번 해보자, 테스트 한번 해보자. 저도 이 이오구 프로젝트 참여해서 한번 꼭 저도 이 몸무게, 어? 가체중에도 한번 서브 쓰리에 도전할 수 있다는 거를 많은 달리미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한번 도전하게 됐습니다. 먼저 음 제가 이오구 프로젝트 하면서 너무 그 훈련 미션들이 너무 저한테는 부담스럽고 힘들었, 힘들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어, 첫 번째로 얘기하자면 우리 같이 함께한 이오구 프로젝트 멘티 형님들, 누나들께, 누나들도 너무 열심히 최선을 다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도 그러, 그거 자극받아서 열심히 하게 되었고, 두 번째는 우리 저기 멘토 안규석 형님께서 너무 저를 잘 이끌어 주시고 또 자기 운동 시간을 빼가면서 나를 이끌어 주시니까 그거에 대한 미안하고 저도 고마운 마음에 저도 열심히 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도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우리 아들, 딸들한테 뭔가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저도 열심히 뛰었던 것 같습니다.
아빠 화이팅! 아빠 믿어요! 아빠 할 수 있어요!
제가 이오구 프로젝트에 참여한다니까 그 저 주변에 있는 선배님들 그리고 동생들 반응이 형은 그냥 삼이공이나 만족하지 절대 서브 쓰리는 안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 이유가 뭐냐니까 우선 몸무게가 많이 나간다고 했거든요.
상원이 니는 아무리 해도 삼이공이니까 헛고생하지 말고 그냥 푹 쉬어. 그냥 펀런해.
음, 근데 하지만 제가 이렇게 이오구 프로젝트의 미션을 같이 이렇게 성공하면서 보니까 저도 이제 주변 반응이 또 틀려졌어요. 예전에는 삼이공인데 지금은 싱글까지는 한다.
상훈이 너는 이제 싱글은 하겠다. 내가 보기에.
싱글까지는 한다. 근데 한번 두고 보십시오. 제가 꼭 이번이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꼭 서브 쓰리 할 것 같습니다. 꼭 지켜봐 주십시오. 매번 인터벌 훈련 지금 천 미터 우리가 지금 오 회부터 시작해서 지금 육 회, 오늘 딱 칠 회까지 했는데 매번 뛸 때마다 진짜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매번 들, 매번 들고 있는데 항상 규석이 형이 뛰면서 어, 자기만 보고 따라하라, 항상 성공할 수 있다는 가-, 자신감 가져라, 그리고 긍정적인 생각해라, 호흡 조절, 달, 힘 빼고 뛰는 방법, 항상 그런 조언으로 인해서 저도 끝까지 참고 계속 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한 천 미터 인터벌을 지금 한 칠, 팔 회 하고 있는데 인터벌 훈련은 지금 천 미터 인터벌 훈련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멘토의 역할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
전반적인
아, 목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람인가로 퍼센트로 따지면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한 육십오 퍼센트? 왜 그러냐면 술도 좋아하고 운동도 좋아하지만 둘 다를 다 즐기기 때문에 아직은 육십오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아, Sub-three 달성 가능성은 한 팔십오 퍼센트? 제가 설날까지만 좀 술 먹고 그 다음으로는 한 달간 기간이 남았으니까 좀 몸 관리해서 저랑 같이 해서 최선을 다해서 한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습니다.
성훈아 힘내고. 호흡 조절 한번 해, 호흡 조절. 강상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강상원 화이팅! 아빠, 힘들어도 포기하지 마세요.
미션 성공.
미션 클리어. 아, 오늘 상훈이하고 성훈이 형의 미션 너무 잘했어요.
큐!
아, 제가 우리 사랑하는 와이프, 우리 아들입니다.
그래도 찐다고.
말을 한마디 해야지. 그렇지.
그래도 찐다고.
아, 이런 우리 가족들을 이제 아, 음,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제가 어, 가족들의 모범에 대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달린다 그래라.
화이팅!
이오구 프로젝트 하고 있는데 내가 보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 뭐 달리기 재능도 없고 달리는 자세도 제일 안 나온다고 하는데 제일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실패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영상 찍었을 때 했던 말이 생각나거든요. 도전하지 않는 사람이 실패하는 사람이다. 뭐 실패가 두려워서 도전을 못하는 이 사람 제일 멍청한 사람 같고요. 어차피 객관적으로는 데이터는 안 될 수는 있지만 제가 이번에 도전을 통해서 나의 발전 가능성을 이렇게 높이 이렇게 어느 정도인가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참 좋고요. 아마 근데 저는 이번에 지금 이거 하고 있는데 매일매일이 지금 우리가 뭐랄까 그 삶의 활력소가 되고 있거든요. 저 우리 흔히 으아 들이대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식으로 자, 예?
사람들 받아쳐줘 그냥 대충.
저돌적으로 하는 거다. 저돌적으로. 이호구 끝까지 가. 뭐가 문제야? 하자!
하자.